아, 배고파 뒤지겠쇼! 만두 어찌 되는겨?
돼지고기에 다진 마늘 두부를 으깨서 오동통통 따끈따끈 정성 가득 담아낸 마두식표 만두는
최고 만두.
빨리빨리 해준다면 정말 좋겠쇼!
기다리다 숨이 꼴까닥 만두 왕왕 만두. 목구멍에 침이 가득 상상해봐 그 맛을.
그럴 만두하지 내 솜씨 참을 만두하지. 그 맛을 보려면 달인 만두 아무나 만들 수 없다네. 하지만 만두에겐 반드시 거쳐야 될 그 어떤 숙명의 길이란 게 있지. 황제가 납신데도 어쩔 수 없지. 달인의 철칙 곧 최고의 맛.
절대 미각 우리도 달인 왕만두 먹는 달인. 왕만두를 한 입에 꿀꺽 다 삼켜줄 거야.
배고픈 청춘이여 먹고 먹어도 배가 고픈 건 어머니가 그립고 따뜻한 정이 고픈 것. 아유, 찬찬히들 먹어라. 누가 쫓아오니?
어? 양심도 없네. 그지 새끼들도 아니고.
응? 뭐, 뭐.